혹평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최동훈은 완전히 길을 잃었습니다. 안 만드는 게 돈을 버는 건데 이런 우주선 내부 공간을 만든다는 건 어처구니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술하는 당나귀 TV의 대표 당나귀입니다. 자, 영화 외계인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신검 쟁탈전입니다. 자, 신검은 누구에게는 몸속의 외계인 죄수를 꺼내는 기능을 하게 되고, 또 누구에게는 멀어진 눈을 뜨게 만들어주는 그 기능을 하게 되고, 또 누구에게는 시간의 문을 여는 도구가 되고, 또 다른 누구에게는 하바라고 부르는 외계 물질을 빨아들여서 세상을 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대체 이런 물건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신검은 진짜로 신기한 검입니다. <laughs> 자, 신검은 반지의 제왕에서 나오는 절대 반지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왜냐하면 판타지 작가가 만들어낸 물건이니까 그냥 그렇다고 치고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치고 넘어갈 수 있는 것이기에는 이 신검이라는 도구는 SF 장르의 스토리를 해결하는 과학적 상상력의 결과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신검이라는 것이 작가 마음대로 묘사해 갈 수 있는, 제가 옛날에 했던 요정 커미라는 어린이 드라마의 커미의 요술봉하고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냥 판타지 장르의 스토리와 갈등 관계 측면에서만 생각해 봐도 이해가 안 되는 질문이 또 생깁니다. 몇 가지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왜 이 사람들은 신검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건지 저는 영화를 보면서 좀 궁금했습니다. 오히려 힘을 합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농담처럼 한마디 해볼게요. 주인공이 무릎, 이안, 그리고 능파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세 사람은 그냥 둘러 앉아서 순서를 정해놓고 신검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신검을 독차지하려고 싸우는 게 아니라 이 세 사람이 힘을 합쳐서 신검을 획득한 다음에 반상회를 하듯이 세 사람이 둘러 앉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눈 떠야 하는 사람이 먼저 찔러서 눈을 뜨고, 그 다음 순서에게 신검을 넘기면 그 다음 사람은 몸속에 있는 외계인을 뽑아내기 위해서 자기 몸을 찌르고, 그리고 마지막 사람에게 넘겨주면 마지막에 다시 현재로 와야 되는 거죠. 다시 광화문으로 돌아와야 하는 사람이 그 신검을 들고 튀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원을 이렇게 순서대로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에 나오는 인간들은 갈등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서로 원하는 신검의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싸울 일이 없는 거죠. 따라서 영화의 많은 부분은 그냥 그래픽을 사용해서 싸움하는 장면을 만들어 놓고 갈등이 고조되지도 않는 장면에 엄청난 돈을 썼다는 게 됩니다.
외계인이 풀 수 없는 핍진성 몇 개를 더 얘기해보면, 첫 번째, 왜 외계인은 외계 죄수들을 인간의 몸속에 유폐시켰나요? 영화 속 외계 creature들은 칼에 찔리고 잘려서 결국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외계인지는 모르지만 그 외계 행성에서 사형시키면 되는 것을 왜 지구인의 몸을 빌려야 했는가에 대해서 외계인의 설정은 과정에 대한 이야기는 있지만 상황과 목적에 대한 이야기는 설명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설득력이 약한 거죠. 또 외계인은 인간의 몸속에서도 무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장면이 영화 내내 그려집니다. 그런데 왜 외계인들은 자꾸 인간의 몸 밖으로 나와서 싸우는지 모르겠습니다. 대기 중에서 5분밖에 버틸 수 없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인간의 몸 밖으로 나오면 5분이라는 시간 내에 다시 몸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왜 나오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장면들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고려시대 도수라고 외계 creature들이 이렇게 뭐 빔을 쏘거나 그 줄기 물체 같은 게 나와가지고 경쟁을 싸움을 하는데 그 도구들의 그 능력치가 어떻게 비교되는지 관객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칼이나 도끼 같은 재래식 무기하고 장풍인지 뭔지 명확하게 설명이 되고 있지 않은 염력 같은 것들과 creature의 몸에서 빠져나오는 줄기 물체하고 어떤 힘의 차이가 있는지 사실은 작은 정보라도 관객들에게 전달돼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외계 creature는 뭐가 약점인지 명확히 설명하고 있지 않고 그냥 관객들이 영화를 보면서 그 정보를 알아내야 되는 건데 불분명합니다. 총을 맞아도 멀쩡하던 creature는 칼로 두 동강 나서 죽는 장면이 몇 장면 나오는데 대체 외계인과 도사의 격투 장면의 긴장감은 어디에서 생겨야 된다는 말입니까? 도사가 왜 위기에 처하는지 아니면 외계인이 왜 위기에 처하게 되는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팔짱을 끼고 전투 장면을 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가 나서 누군가가 죽어 넘어지게 되면 아, 누군가가 이겼구나 라는 결과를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축구 경기를 보면서 신문을 통해서 스코어만 보고 아, 한국이 이겼구나를 아는 것과 그 축구의 경기를 계속 보면서 흥미진진한 긴장감을 공유하면서 몰입하는 것과의 차이가 분명한데 최동훈 감독이 만든 외계인은 그런 긴장감이나 몰입감을 전달해주는 장치, 그러니까 그 핍진성이라는 것이 상당히 약하게 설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관객 스스로 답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핍진성인데 말입니다. 이런 핍진성이 있어야만 관객들은 머리를 쓰게 되고, 그리고 긴장감이라는 게 생기게 되고, 갈등이 고조되고, 그런 다음에 누군가의 편을 들면서 감정이입을 하는 겁니다. 그런 게 몰입이고 공감이라는 거죠. 최동훈 감독은 제작에 들어가기 전에 대본에서 이런 핍진성의 문제를 먼저 풀어냈어야 합니다. 이런 핍진성의 문제는 촬영이나 편집을 통해서 풀어낼 수 있는 문제가 절대 아닌 거죠.
자, 지금까지 SF 장르의 과학적 근거와 판타지 장르의 핍진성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지적해 봤습니다. 자, 그런데 최동훈 감독의 결정적인 실수는 말이죠, 이 두 장르를 하나의 작품에서 섞어버렸다는 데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외계인은 판타지의 상상력도 SF의 과학적 현실성도 모두 최동훈 개인의 상식과 상상력 수준에서 만들어진, 죄송하지만 성의 없는 스토리 전개가 가장 치명적인 실패의 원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판타지로서의 상상력은 사실 전후치에서 멈춰 있었고, SF의 수준은 경성 creature의 돌연변이를 생각나게 하는 정도의 상상력에서 그쳐 있습니다. 사실 저는 외계인이 등장하는 장면에서 어디에선가 경성 크리처의 주인공이었던 박서준이나 한소희가 등장해도 어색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을 하면서 영화를 봤습니다. 외계인이 성공하지 못한 세 번째 진짜 이유는 주제, 테마라는 데 있습니다. 모든 창조 상품은 작가가 사회와 관객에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서 창조하게 됩니다. 물론 뭐 재미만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컨텐츠가 간혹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런 경우에도 겉으로 그럴듯하게 보이는 형식적인 갈등과 주제는 반드시 설정됩니다. 그리고 테마를 전달하기 위한 효율적인 방법이 바로 인간관계와 갈등 관계입니다. 그 중에서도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내적인 딜레마가 확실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적인 딜레마라는 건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반드시 무언가를 잃어야 하는 게 있어야 되고, 내가 어떤 걸 취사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주인공의 심리적인 갈등 관계가 반드시 묘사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그 주인공의 심리적인 내적인 갈등이 묘사됨으로 해서 관객들로 하여금 주인공의 감정에 공감하고 몰입하게 만들어야 되고, 그러면서 주인공의 감정선이나 행동선을 따라가고 싶어하는 흥미를 유발시켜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클라이막스라고 하는 건 주인공이 이런 내적인 갈등 관계의 위기와 전개를 거치면서 이제 이 주인공은 어떤 목표 지점을 향해서 그냥 일사불란하게 달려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만들어 두는 것을 우리는 클라이막스라고 하는데, 이런 내적 딜레마라는 것들을 관객들과 공감하면서 결국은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치달아가게 만들어 놓는 그 전략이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텔링으로 만들어져서 대단원의 주제와 감동이라는 게 전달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최동훈이 2부작을 만들면서까지 외계인을 통해서 세상에 대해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외계인이라는 영화의 주인공이 갖고 있는 내적 딜레마는 무엇인가요? 하지만 무륵도 이안도 그게 없습니다. 무륵은 그냥 얼치기 도사일 뿐이고, 이안이 서울을 구하기 위해서 포기해야만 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냥 사명감을 가진 소녀가 열일하는 장면만이 그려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관객들은 팔짱 끼고 그냥 관전하면 되는 겁니다. 최동훈 감독은 자신의 전작인 타짜의 주인공이었던 고니, 그리고 도둑들의 마카오박, 펩시, 뽀빠이, 그리고 암살의 안윤옥같이 살아 숨쉬는 인물을 영화 외계인에서는 만들어내지 못한 것이 가장 치명적인 패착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아끼는 후배고요. 지금도 여전히 뭐 대한민국 드라마를 좌지우지하는 자리에 있는 후배가 있습니다. 작년 연말에 만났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감독님, 요즘 관객들은 고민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 얘기는 요즘 시청자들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마냥 멍하니 볼 수 있는 그런 스토리의 드라마들을 좋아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그랬습니다. 내가 너 이름 각주 달아가지고 그 이야기를 논문에 한번 써도 되겠니? <laughs> 손사래를 치던데 저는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에 뭐 그 친구가 이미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성공한 드라마 기획자니까 그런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 지금 트렌드는 내가 모르겠습니다. 일부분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절대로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친구가 저한테 이야기한 이유는 제가 지금도 드라마 기획안을 만들고는 있는데 이 제가 만드는 기획안을 보면 처음부터 너무 기획 의도나 뭐 연출 의도, 테마 이런 걸 너무 부담스럽게 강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드라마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뭐 많은 분량을 좀 쓰는 그 스타일이기는 합니다. 그런 스타일이 감독님 요새는 이게 프로듀서들한테 이거 안 통합니다 라는 조언 섞인 말이 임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그래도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그거죠. 스토리가 있는 예술이라는 건 주제에 동의하지 못하면 소비자는 절대로 상품을 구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제는 한 시대의 정신이나 트렌드와 연결되는 것이고 몰입과 감동을 만들어내는 가장 현실적인 도구입니다. 관객에게 어디에 집중해야 되고 이 이야기는 뭐에 대한 것이니까 이 이야기가 나올 때 몰입을 해주시고 앞으로 감동을 받을 준비를 해주십시오 라고 의미를 전달하는 도구가 바로 테마인 거거든요. 그리고 주제를 강조하기 위해서 관객들을 몰입시키고 감동을 자아내게 하는 방법이 바로 논리적인 구성입니다. 오늘 얘기 드린 내적인 딜레마도 바로 그것과 연결되는 거고요. 핍진성이나 과학적인 근거라는 게 바로 논리적인 구성을 완성하는 가장 핵심적인 도구들이고 장르마다 그것이 좀 다르다는 거죠. 외계인 2 개봉을 준비하면서 최동훈 감독은 52개의 편집 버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로 대단한 일인데 역설적으로 그런 52개의 편집본을 만들었다는 것 그 자체가 외계인이 성공할 수 없는 이유를 반증하는 겁니다. 최동훈 감독은 외계인에서 길을 잃은 것이 분명합니다. 대본의 문제를 촬영에서 그리고 쉬운 두 개의 편집본이나 아니면 그래픽의 어떤 돈 투자 뭐 이런 것으로 해결해 보겠다는 생각은 그 마음먹은 만큼 성과를 내지는 못합니다. 장담합니다. 더 이상 외국의 주류 장르를 흉내내면서 과외비를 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기획 단계에서의 창의성이 성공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는 겁니다. 이 창의성 안에는 바로 논리라는 개념이 안에 깊숙이 근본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외계인의 실패는 한국 스토리 산업의 현 주소를 말해주는 경종입니다. 끝!